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햄스터 찾기. 근데 이 게임 중요한 게 햄스터가 무려 삼백구십삼 종류의 햄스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찾기는 힘들 것 같고요. 그냥 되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따라라. 예, 이 쓰리디인데? 어, 뭐야? 오, 내 햄스터다. 뭐야? 내가 얻은 햄스터가 뭔지 못 보나? 내가 얻은 햄스터만 못 보나? 그런 건 안 되나봐. 공개는 뭐지? 아, 그냥 얻는 거구나. 해보자. 해보겠습니다. 햄스터를 찾아서 떠나는 여행. 나 따라와. 계속 햄스터? 따라온다. <laughs> 햄스터 귀여운데? 여기도 있다, 햄스터. 예, 귀여운 햄스터. 어, 귀여운 햄스터로 바꿀 수 있나? 아, 내가 얻은 것만 볼 수 없냐고요. 어, 있다. 귀여운 햄스터. 봐봐. 어, 바뀌었다. 아, 바뀌네. 하나씩 바뀔 수 있는 거네요. 바꿀 수 있는 거네. 가자, 귀여운 햄스터. 어, 여기 있다. 이 녀석 나무로 변장했어. 로그 햄스터. 나무 햄스터란 뜻이죠. 맞아. 아, 빨리 달리기가 기본이 아니라 로벅스인 게 좀 별로인걸? 어, 뭐야 넌? 햄스터 공! 예, 어. 너 나의 펫이었구나. 여기 분명히 더 있을 거야. 여기 있다. 뚱! 캠프파이어 햄스터! 아니, 햄스터 너무 귀여워. 하수구도 있어. 햄스터 트레, 에픽이다, 에픽. 햄스터 트레이너. 모두 핵무기. 분명히 로벅스 아이템일 거고. 더 찾아야 돼. 화난 햄스터! 올드 햄스터. Lumberjack 햄스터. 나무꾼 햄스터. 좋아. 어, 아까 하수구 들어가 볼까요? 하수구 가보자. 보상을 위해 모든 햄스터를 찾으십시오. 오, 오. 하수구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아, 여기 다른 맵이네, 하수구. 아, 다른 맵이잖아. 그러면 여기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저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평원. 아, 이게 자동으로 바뀌네. 오. 아, 이렇게 한번 어딘가로 가는 법을 찾으면은 이제 이게, 이게 열리는 거네. 가는 법을 찾으면. 아, 그럼 여기 다 가보, 다 찾아나 볼까? 평원, 바닷가. 저쪽이 바닷가네. 햄타운도 있어. 여기 가보자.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쿨 햄스터.
여기도 있다. 햄버거 햄스터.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여기 가볼까? 집집마다 다 있을 것 같아. 졸린 햄스터. 졸려. 경고 힘들어요. 뭔 소리야? 아, 점프맵이다. 점프맵 어렵다는 뜻이구나, 이거. 맞지? 자, 이렇게 해주고, 쉬프트라 켜주고. 점프맵 또 보면은 그냥 지나칠 수 없죠, 그쵸? 슉. 오! 위험했어. 더더더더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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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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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와, 여기 뭐야? 이거 그건가봐. 잭과 콩나무. 어이, 어이, 조심. 저 구름 위에도 올라갈 수 있던데? 저기도 있다. 더더더더더더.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거? 어어어. 어. 어, 이게 뭐야? 집 있어. 계세요? 계신다. 와, 멍청한 햄스터. 전설이야, 근데. 여기도 있다. 프레디, 프레디 토끼? 프레디 햄스터겠죠, 아무래도. 여기서 아래로 딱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그, 수학기 햄스터. 이거 블리치네. 세상에. 뭐야, 이거. 저기! 뭐 많이 있네요. 뭐 많이, 어, 뭐야, 오! 이거 뭐야? 햄스터 어디 있는지 보여준다. 이거 왜 보여주냐? 예, 햄스터 어디 있는지 보여주는데요? 왜 보여주지? 뭔가 됐나봐. 아, 이거 무료 공개 이게 돼서 그런가봐. 무료 공개니까 가서 찾아주자. 무료 공개 못 참지. 링, 예. 그린 구미 햄스터. 트레일도 있어? 아, 동전으로 뭐 트레일도 얻나? 어, 아, 속도가 오르네, 트레일 사면? 아, 여기에 있구나. 잠깐만. 이십 원만 더 모으면은 사백오십 원짜리 트레일 살 수 있는데? 돈 어떻게 모으는 거지? 아, 모았다. 저거 하나만 더. 여기 있다. 링. 더 없나, 햄스터? 여기 햄스터 하나 숨어있을 것 같은데.
아, 행복이 안 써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드링 순례자 햄스터. 됐다. 트레일 사볼까요? 사백오십 원짜리 사보겠습니다. 구매. 됐어? 오, 좀 빨라졌어. 오, 좋아. 이걸로 이제 이동속도가 이제 빨라져가지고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다는 거지. 레이저 햄스터. 햄스터 귀여운데? 뭐지? 귀여운 햄스터가 엄청 많아요. 드링 헤이벌 햄스터. 광부 햄스터. 와, 이거 뭐야? 어, 폭탄이다. 멍청한 햄스터. 뭐 눌러지는데? 아, 햄스터 눌러지는 거구나. 오크 햄스터. 뭐야, 이게? 비밀번호가 헤이베일에 비, 뭐 비밀번호 있어야 되나 뭐 어디서 찾아야 되나 보네. 성의 입구, 성의 비밀 입구를 찾아내세요. 오케이. 결론은 지금 못 가는 곳. 쭉, 쭉, 쭉. 아, 저, 쟤를 일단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있다. 링, 스키어 햄스터. 어떻게 가, 이거? 여기다. 오! 거미줄 햄스터. 읽을 책을 고르세요. 뭔가, 어, 뭐 눌러주는데? 이거 뭐야? 오! 비밀문 열었어. 근데 일단 여기 이 층 갈 거야. <laughs> 제스터 햄스터. 왕인가? 왕인가 봐. 햄스터 왕. 와, 햄스터 왕이다. 두루 체스 햄스터. 햄스터 엄청 많아. 여기도 있다. 두루 궁수 햄스터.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이렇게. 링 slingshot 햄스터. 뭐야? 햄스터가 햄스터 발사해. <laughs> 야! 햄스터가 햄스터 발사하면 어떡해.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저 위에 뭐가 있을 수도 있지만 궁금하긴 하지만 그냥 안 보겠습니다. 궁금하면 지는 거다. 여기도 있잖아. 이거 봐. 그래, 이모 햄스터. 뭐야? 이모 소녀 햄스터. 뭐지 이게? 몰라. 슝. 아까 여기였죠. 비밀문. 비밀문 다시 열어봐. 두루루루루루루. 슝. 이게 뭐야? 와. 다시 돌아오려면 수영하세요. 어, 여기 있다. 예! 햄스터 여왕! 와! 예! 어?
됐습니다. 여기가 햄스터 타운인가 보네. 예, 도시다, 도시. 도시로 다시 왔어요. 도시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러면 평원, 도시, 아까 하수구까지 있잖아요. 그쵸? 하수구. 하수구에도 있었단 말이야. 하수구. 그냥 좀 돌아다녀 볼까? 뭐, 오렌지 거북이 햄스터. 이거 햄스터인가? 뭐야, 오줌 누는 햄스터 뭐야? <laughs> 오줌, 햄스터 오줌 왜 나와? 여기 뭐지? 오, 뭐야, 오, 뭐야, 뭐, 뭐 많아. 드링, 드링. 여기는 볼 게 없어요. 볼 게 없긴 하다. 뭔지 모르겠지만 많이 얻었습니다. 저 끝에도 있다. 딱 봐도. 트레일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은하 트레일 독점인데? 이거 뭐야? 독점 어떻게 얻는 거야? 몰라. 강력히 경고합니다. 뭐지? 뭘 경고한다는 거지? 슝. 링. 호흡기 햄스터. 오, 뭔가 좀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뭐지? 방사성 햄스터. 와, 방사능 햄스터. 아주 위험해. 뭐 없나? 뭐 없어. 여기도 있다. 이 그래비티 햄스터. 탐험 햄스터. 하수구 하수구 탐험하나봐. 또, 또 여기 있다. 클라리넷 햄스터. 여기 뭐야? 핵폭탄 아니야 여기? 쥐왕. 쥐왕은 뭐야? 햄스터 왕도 있던데 쥐왕도 있네? 햄스터 근데 너무 귀엽잖아. 두루루루루. 안녕하세요. 헤드폰 햄스터. 호이. 정글. 어, 정글 왔다. 예. 뭐야? 노래 나오지 마. 안 돼. 노래 나와서 여기 잠깐 소리가 안 나올 겁니다, 여러분. 아니다, 그냥 딴 데로 가자. 정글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보세요. <laughs> 바닷가. 아까 바닷가, 바닷가는 제가 아까 봤거든요? 여기야. 바닷가 바로 앞에 있어. 여기가 바닷가야. 맞지? 이게 바닷가고, 으르, 봐봐. 이제 바닷가 열었죠? 바닷가 이제 아무렇게나 올 수 있고, 수중. 내가 볼 때 수중도 여기서, 어, 아, 여기 바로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예, 여기가 수중이야. 그치? 자, 이렇게 찾을 거 찾았죠? 저 위에 저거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순간이동을 찾아놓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보고 순간이동 찾아서 이제 햄스터는 직접 찾아보시는 걸로 하면 되겠죠. 이거 뭐야? 유령선 햄스터 예상해봅니다. 날아다니는 네덜란드 햄스터 뭐야 이거? <laughs> 유령, 유령선 햄스터 맞는 것 같아. 됐고, 자, 사막 찾아보자. 사막. 바닷가에서 근처에 있을 것 같은 느낌? 바닷가에서 어, 아니네. 어, 도시? 오, 자동차 지나다녀. 뭐야? 치이면 어떻게 될까? 어, 뭐야? 펴, 아! 치이면 날라가! 아! 아, 차에 치이면 날라가잖아. 아! <laughs> 오, 뭐야, 뭐야. 사막 어떻게 가는 거지? 사막을 어떻게 가는 걸까? 여기서 사막 찾아봐. 누구세요? 건설용 햄스터. 아마 햄스터 그건 것 같아요. 뭐야 이게? 아, 알겠다. 딱 봐도 이거죠? 어, 아우! 어제 점프 점프 점프해서 여기 요거 요거 얘 얻는 거예요. 그쵸? 안해. <laughs> 내려가자. 지하철. 아, 못 내려가네. 아직 안, 없어봐. 잠깐만, 사막이랑 사막이랑 스페이스 두 개인데? 뭐야? 잠겨있어. 경찰차에 있습니다. 비밀번호 경찰차에 있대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요. <gasps> 뭐야 이게? 두루 탐정 햄스터. <gasps> 회색 스터드 햄스터 뭐야 이거? 두루 두루 수수수. 무덤인 거 아니야 여기? 그쵸? 사막. 아, 사막 어떻게 갈까? 사막. 아! <laughs> 이러다. 두루 잭 햄스터. 뭐 숨겨져 있을 법한데 이거? 없네. 으유. 사막 어떻게 가냐고. 어, 올라올까? 쭉? 이게 뭐야? 어, 있다. 안녕. 향신료 햄스터. <laughs> 트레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천이백 트레일짜리 할 수, 할 수 있다. 좀 있으면. 오오오! 뭔가 발견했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를? 자, 어, 회색 트리 살 수 있나? 샀다. 더 빨라져? 어, 더 빨라졌어. 사막 좀 찾아보자, 사막. 사막. 어떻게 가는 것인가, 사막. 사막 가는 법 알려주세요. 사막 가는 법 아시는 분 누구세요? 스케이트 햄스터였어요. 사막 어떻게 갑니까? 사막, 사막, 뚝뚝뚝. 권투, 복싱, 복싱하는 친구들 있었고요. 경찰관이다. 경찰관 햄스터다. 도넛 먹고 있네. 뚱뚱한 경찰 햄스터. 잠깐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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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뒤로 뒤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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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휴. 예. 와, 고긴스 뭐야, 얘. 신화다, 신화. 신화 등급. 아, 사막 어떻게 가? 정글에서 가는 걸까? 정글 쪽에서 아까 안 찾아봤어. 정글 음악 나와가지고. 자, 정글. 정글 근처에서 사막이 있을까? 그럴 수도 있어. 누구세요? 롤렉스 햄스터. 에픽이네, 에픽. 이거 뭐야? 오, 방방이다. 방방. 방방. 어? 안녕하세요. 레인메이커 햄스터. 어? 저쪽이 사막인 것 같은데? 뭔가 사막 비슷한 거 찾은 것 같아. 이게 뭐 원시 부족 같은 곳이네요. 그쵸? 장로 부족 햄스터. 햄스터 너무 귀여워 다. 누구세요? 햄먹. 해먹인데 햄먹이라고 돼있네. 뭐야 이 햄스터 뭐야 얘. <laughs> 이거 사막 아니야? 아, 이게 아니네. 아, 사막 어떻게 가는 거지? 쌍안경 햄스터. 사막 어떻게 가는 걸까? 저쪽인가? 피라미드 올라가 볼까요? 슝. 근데 여기 그냥 피라미드 안에 탐험하는 것 같은데? 그치. 맞네. 저거 하나 얻는 거네. 슝. 아! <clears throat> 됐어.
점프맵은 패스. 아까 어디였지? 저쪽이었나? 잠깐만. 평원으로 와봐. 여기에 써있지 않을까? 아까 여기에서 제가 표지판을 봤거든요. 어? 아, 그냥 바로 여기였잖아. 사막. 사막 찾았다. 예! 사막. 드디어 사막 찾았습니다. 와, 사막 찾았다. 후! 뭐해? 묻힌 햄스터 왜 묻혀있어? 모래폭풍 햄스터. 화상 햄스터. 뭐야 이거. 건조한 햄스터. <laughs> 안녕하세요. 냄비 햄스터. 독수리 햄스터. 뭐야? 사람 얼굴이 그려져 있어 그냥. 어, 보안관 햄스터. 총 들고 있어. 와우. 멋있는데? 저게 뭐야? 열파 햄스터. 열파가 뭐지? 몰라. 어쨌든 네, 이렇게 군인. 와, 군사기지도 있네. 오. 링, 링, 뚱뚱한 군인 햄스터. 뚱뚱한 경찰 햄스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링, 가스 마스크 햄스터. 방방이다. 방방. 이 방방 타고 요 헬리콥터 가라는 건가? 헬리콥터 뭐지? 아, 헬리콥터 알겠다. 오, 오. 릉, 특수작전 햄스터. 헬리콥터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여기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안녕. 이거 아니었어? 이거 아니었어. 저거 또 무료 햄스터 하나 찾아줬네. 필요 없고. 여기를 올라가면은 여기서 점프 점프해서 가는 건데 여기로 가는 건가? 아, 여긴가 보다. 예. 이렇게 해서 일로 와서 여기 여기 와서 어, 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어, 이렇게? 어, 됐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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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예! <laughs> 이 안에 있었어. <laughs> 예! 헬리콥터에서 이렇게 얻어주면 되겠죠. 자, 됐고. 다 찾았지. 평원, 도시, 정글, 바닷가, 사막, 수중, 하수구 다 찾았고요. 아, 스페이스. 근데 스페이스 아까 여기서 제가 본 거 같거든요. 저거 저거 저기 저기 로켓이 있었어. 제가 사실 저거 살짝 봤습니다 아까. 아, 저 엄청 멀리 있는데 저거. 됐어. 어, 아, 바다껍질 햄스터. 이거 타면 우주로 가겠죠?
로켓에 들어가 우주로 여행하세요. 알겠습니다. 저거 뭐야? 하늘에서 뭐가 불타고 있는데? 발사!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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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되지? 오! 으, 오! 발사된다! 로켓! 오! 육, 오, 사, 삼, 이, 일, Ignition! 점화! 으아! 우주로 간다! 우주에서 햄스터 찾으러 간다! 우주에서 햄스터 찾을 거야! 우주에서 햄스터 찾기. 슝. 예, 우주다. 예, <laughs> 우주다. 우주 유형에서 찾는 거야. 예, 토성 햄스터다. 달 햄스터도 있는 건가, 그럼? 달 햄스터 어디 있냐? 없는데? 얘 어디 갔냐? 어, 있다. 뭔가 있어. 어, 뭐 비밀번호인데? 우주 교도소 코드 칠사일육. 뭐야, 이거? 우주 교도소? 달 햄스터는 없나봐. 여기도 있다. 너 누구야? 화성 햄스터, 예. <laughs> 우주교도소가 어디지? 슝. 요건가? 저 뭔가 네모나거든요, 저거? 근데 엄청 안 올라가죠. 어. 유에프오도 있다. 올라와. 비밀번호 칠사일육이었죠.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드 입력 칠, 사, 일, 육. 뚜루루. 예! 와, 베이더 햄스터 신화 등급이다. <laughs> 여기도 있네. 천왕성 햄스터. <laughs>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햄스터 찾기 게임이었습니다. 예, 제가 몇 개 찾았죠? 총 팔십오 개 찾았네요. 아직도 삼백 몇 개 남은 거네. 그치? 와, 삼백 몇 개나 남았어. 이렇게 많이 찾았는데. 네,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이거 삼백구십삼 개 여러분들은 다 찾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너무 많아서 그냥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laughs> 네, 럭키루시였고요. 햄스터 찾기였습니다. 아, 목이 다 쉬었네요. 아우, 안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뿅.